13부 5년 후. 민수. 민수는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처음엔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1억으로 작은 치킨집을 차렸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5년 후 치킨집이 잘 됐습니다. 프랜차이즈 세계로 확장했습니다. 민수는 달라졌습니다. 어머니를 찾아가 사과했습니다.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이제야 알았어요. 제가 얼마나 한심했는지. 엄마가 저를 일깨워 주신 거죠. 영숙은 울었습니다. 잘 됐구나, 아들아. 수진. 수진은 미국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1년에 2번 한국에 옵니다. 어머니를 챙깁니다. 5천만 원으로 어머니께 여행을 선물했습니다. 어머니와 제주도, 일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재훈. 재훈은 계속 성공했습니다. 회사에서 임원이 됐습니다. 아버지 유산 6억과 어머니 유산 1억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샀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 치매는 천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훈은 최선을 다해 모시고 있습니다. 어머니 영숙. 영숙은 77세가 됐습니다. 치매가 조금 더 진행됐지만 아직은 괜찮습니다. 재훈의 집에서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가끔 민수와 수진도 찾아옵니다. 영숙은 행복합니다. 자식들이 다 잘 되니 좋구나.